소백궁까지 도보 3분 소요됩니다. 풀내음 가득한 길을 따라 걸어가면 금방 도착한 소백궁. 홍마오청 입장권으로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따로 표 구매는 안 해도 됩니다. 1862년 식민지 시대 세관으로 사용되었던 건물로 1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해요. 1860년에 무역항을 개항해 외국인들이 이곳에서 무역 사업을 하는 중심지가 되어 많은 유럽풍의 건물들이 지어졌으며 그 중에 한 곳이 이 소백궁이에요. 소백궁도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에 나왔던 장소이죠. 흰색 스페인풍 건물로 대만과 상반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러한 아름다운 외관 덕에 웨딩사진 명소로도 꼽히는 곳 중 한 곳이기도 합니다. 내부에는 그 당시 사진과 역사가 전시되어 있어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그 당시 모습을 재현해둔 방과 이곳의 미니어처 모형도 전시해두었습니다. 거기다 소백궁은 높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어 단수이강을 조망하기도 좋아요. 홍마오청을 방문했다면 이곳의 입장료는 무료이니 꼭 방문해보세요. 구경을 다 했으니 단수이강 바로 앞에 위치한 스타벅스로 이동할게요. 소백궁에서 스타벅스 흐어한 먼시점까지 도보 9분 소요됩니다. 찾아가는 방법은 우측 상단 카드를 통해 풀 버전을 확인해주세요. 스타벅스 흐어한 먼시점 도착. 스타벅스 흐어한 먼시점은 단수이강 바로 앞에 위치한 view 맛집으로 2층 테라스가 있어 경치를 조망하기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원래 가려 했던 곳은 레스토랑 용제수만. 방문 당시 대기그룹이 5명이었고 저희는 더위에 지친 상태라 기다릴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옆에 위치한 스타벅스로 코스를 변경했습니다. 꽤나 다양한 텀블러가 있는데요. 오직 대만에서만 볼 수 있는 대만 문화 컬렉션이라고 해요. 정말 귀여운 키링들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대만의 스타벅스 MD는 유난히 아기자기한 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해외 스타벅스만 오면 구매 욕구가 샘솟네요. 아름다운 view를 조망할 수 있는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편하게 들릴 수 있는 곳이라 스타벅스도 사람이 꽤 있더라고요. 스타벅스 2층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단수이강 view는 이런 느낌. 날씨가 조금 꾸리꾸리한 게 아쉽네요.
대만 스타벅스에는 까눌레를 판매하고 있어요. 저렴해서 가볍게 사 먹기 좋고 까눌레 안은 촉촉하면서도 쫀득하니 달달한 설탕맛.
제가 먹어본 까눌레 중 제일 맛있어요.
정말 충격적으로 맛있었습니다. 역시 스타벅스 디저트는 실망시키지 않네요. 저는 호지차 티라떼도 주문했는데요. 날씨가 너무 더웠어서 꿀떡꿀떡 잘 넘어가더라고요. 이 라떼도 오직 대만에서만 판매하는 메뉴라고 해요. 맛은 고소하다기엔 애매하고 딱 구수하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미숫가루.
구수하고 달달한 맛이에요.
흑임자랑 미숫가루 그 사이.
대만 스타벅스를 방문했다면 한 번쯤 주문해보세요. 이제 마라훠궈를 먹으러 중산역으로 이동할게요. 단수이역으로 이동하는 길에 광장이 있어 볼거리도 사람도 정말 많은데요. 관광 명소라 다양한 체험거리가 많으며 신나는 분위기를 마음껏 느낄 수 있어요. 단수이강을 배경으로 사진도 남겨보세요. 특히 해가 저갈 때쯤 찍으면 인생샷 건지기 가능. 또 광장 쪽에는 단수이 부두가 있어 이곳에서 배를 타고 파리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구글맵에서 파리로 넘어가는 배 도착 시간과 편도 가격도 함께 뜨니 파리로 넘어가실 분들은 구글맵을 참고해보세요. 바로 옆에는 워런마토우로 가는 선착장도 있는데요. 아름다운 단수의 일몰을 보고 싶다면 꼭 워런마토우도 일정에 넣어보시길 추천해요. 현금, 이지카드 모두 사용이 가능해요. 구경을 다 했으니 열차를 타러 이동할게요. 개찰구를 지나 한층 올라갑니다. 단수이가 가장 마지막 역이기 때문에 아무 쪽에서나 열차를 타면 돼요. 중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출구가 있는 곳으로 올라갈게요. 마라훠궈 중산점과 가장 가까운 출구는 4번 출구. 4번 출구 이정표를 따라 이동할게요. 바로 좌측에 있는 개찰구로 나가주세요. 개찰구에서 나와 좌측으로 이동합니다. 4라 적힌 이정표를 따라 출구까지 나갈게요. 4번 출구에서 나왔습니다. 타이베이시 중앙에 위치한 번화가로 백화점, 카페 등 다양한 상점가가 위치하고 있으며 이 부근에 닝샤 시장이 위치하고 있어 함께 들리기 좋아요. 4번 출구에서 나와 우측으로 이동합니다. 횡단보도를 건너 건너편으로 이동할게요.
여기가 바로 오늘 제가 갈 마라훠궈 중산점. 마라훠궈 중산점 도착. 시먼딩 중산, 난징, 푸싱 등 타이베이 여러 곳에 지점을 두고 있는 무한리필 뷔페식 훠궈 전문점입니다. 마라훠궈집은 지하 1층에 있어 한층 내려갈게요. 방문 당시 인기 있는 곳이라 그런지 방문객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무한리필 훠궈집은 웨이팅이 필수라 저는 미리 예약을 하고 왔어요. 구글맵에 들어가 마라훠궈 중산점을 검색하면 이렇게 예약하기 버튼이 뜨는데요. 이렇게 인원, 날짜, 시간을 선택할 수 있어요. 시간은 30분 단위로 예약이 가능해요. 하지만 당일 예약할 경우 예약 시간이 꽉 차 예약을 못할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전날 예약은 필수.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요. 이지카드, 비자카드 모두 사용이 불가하고 오직 현금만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코스를 변경해야 하나 하고 잠시 멘붕이 왔었는데 다행히 옆에 있던 다른 한국인 손님들이 저희 얘기를 들으시고 현금을 빌려주셨습니다. 한국인 최고, 계좌이체로 돈은 송금해드렸습니다. 대만 여행을 하며 현금만 가능한 상황을 종종 마주쳤는데요. 대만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현금은 넉넉히 가지고 계셔야 한다는 점. 이곳 이용 시간이 총 2시간으로 엄청 혜자죠. 아침 11시 30분부터 저녁 4시까지는 점심으로 100달러 할인이 있고 저녁 4시부터는 저녁 시간대로 측정됩니다. 주말 공휴일은 저녁 요금으로 측정합니다. 먼저 육수 종류 두 가지를 선택해주세요. 저는 매운맛 마라와 야채 웰빙 샤브샤브로 선택. 육수 선택 후 고기 등급을 골라주세요. 저는 최상급 와규 특선으로 선택. 주문 후 QR코드 종이를 주는데요. QR코드를 통해 간편하게 주문할 수 있어요. 게다가 언어에 한국어가 있어 아주 쉽게 주문이 가능해요. 주문은 이렇게 원하는 메뉴를 먼저 선택한 다음 주문할 개수를 정하고 장바구니에 담아주세요. 이렇게 장바구니에 들어가서 주문하다를 클릭하면 주문 완료! 이렇게 주문하고 싶을 때마다 QR코드로 계속 주문하면 돼요. QR코드에 있는 음식과 별개인 뷔페홀이 있죠. 고기를 찍어 먹을 다양한 소스는 물론 무한리필 음료와 무한리필 맥주가 있어요. 맥주는 하이네켄과 타이완 비어 두 종류, 과일도 수박, 포도, 용과, 망고 등 여러가지 종류의 과일이 구비되어 있네요. 후식으로 먹기 좋은 차와 커피, 디저트 종류도 엄청 다양합니다.
그리고 후식의 마무리를 할 수 있는 다양한 맛의 아이스크림까지. 뷔페에 들러 여러 가지 음식을 가지고 돌아오면 두 가지의 육수와 QR코드로 주문한 메뉴들이 나와 있습니다. 야채를 가득 넣고 육수가 진해질 때까지 푹 끓여주세요. 육수가 푹 끓었다 싶으면 소고기를 넣으면 되는데요. 종류가 엄청나죠? 이게 전부 무한리필입니다. 부들부들한 고기 식감과 꽃게와 각종 야채로 우려낸 국물은 더할 나위 없이 최고! 소스도 입맛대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요. 여러 소스를 만들어 찍어 먹는 재미도 있답니다. 다 먹고 밥이 먹고 싶어서 카레와 밥을 퍼왔는데 카레 정말 맛있습니다. 소고기 카레인데 꼭 먹어보세요. 마지막은 아이스크림으로 마무리. 계산은 다 먹어갈 때쯤 직원을 불러 계산하고 계산 후 잔돈은 직접 이렇게 가져다 주십니다. 맛있게 먹었으니 이제 호텔로 복귀할게요. 아까 하차했던 장소인 중산역 4번 출구에서 MRT를 타고 타이베이 메인역까지 이동하면 돼요. 지하철 탑승장까지 이동해주세요. 제가 갈 방향은 상산 방면. 한 정거장 이동 후 하차합니다. 1분을 달려 타이베이 메인역에 도착했습니다. 한층 올라가세요. 올라간 후 개찰구를 나가지 말고 블루라인 이정표를 따라 이동해줄게요. 에스컬레이터가 나올 때까지 쭉 직진해주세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층 올라갑니다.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려 M5라 적힌 이정표가 나올 때까지 직진해주세요. M5라 적힌 이정표를 따라 우측으로 이동해주세요. 이곳 개찰구를 지나 한층 올라갈게요. 개찰구에서 나와 M5 출구 이정표를 따라 계속 이동해주세요. 한층 올라갑니다. 오른편은 M5 출구, 직진하면 Z2 출구. 마예르인 호텔은 두 출구로 다 나갈 수 있는데요. Z2가 좀 더 가까우니 Z2 출구로 나갈게요. M5 출구로 나가는 방법은 4편을 참고해주세요. 좌측으로 이동해주세요.
Z2번 출구로 나갈게요. 한층 올라갑니다. Z2번 출구 바로 앞에 마예르인 호텔이 있어요. 앞에 있는 갈색 건물이 마예르인 호텔입니다. 마예르인 호텔 도착. 3일차 일정 끝.